안녕하세요, 도즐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카오 여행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저희 가족이 마카오로 3박 4일 동안 여행을 다녀왔어요. 이번에는 22개월 된 둘째만 데리고 간 여행이었는데요. 굉장히 만족했던 여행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마카오가 아이와 함께하기 좋은 여행지였던 이유를 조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영상은 바로 마카오 호텔 리뷰예요. 저희가 이번에 묵었던 호텔은 JW 메리어트라는 호텔이었고요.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가는 호텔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이와 함께 온 분들도 많았고요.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또 있더라고요. 가격이 싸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가성비가 참 괜찮았다 라고 생각을 온 호텔이었습니다. JW 메리어트 호텔, 아이와 함께하기 좋은 호텔인 이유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리어트 호텔이 좋은 첫 번째 이유는 워터파크가 무료라는 점입니다. 제일 유명한 유수풀. 인스타그램에서 굉장히 핫한 이 유수풀을 비롯해서 파도풀, 그리고 인공해변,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키즈 놀이시설,
여기에 있어?
그리고 어른이 타도 재미있는 꿀잼 슬라이드까지 워터파크가 굉장히 크고 잘 되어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을 위한 구명조끼와 튜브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한 가지 생각해둬야 할 점은 이 갤럭시 그랜드데크는 겨울철에는 이용할 수 없다는 점이에요. 저희가 갔을 때는 3월 16일 이때쯤이었는데 그때 막 문을 열었다고 하더라고요. 1월, 2월에는 이 워터파크 이용할 수 없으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 3월 마카오 날씨는 어떨까요? 저희가 갔었을 때가 3월이었는데요. 그때 날씨가 굉장히 쌀쌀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여기가 메리어트 수영장인데요. 굉장히 넓죠? 근데 오늘 약간 비도 오고 추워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사람보다 직원이 훨씬 많네요.
다행히도 JW 메리어트 호텔 자체 수영장이 온수풀이라서 그곳에서 아이와 함께 놀 수 있었습니다. 이 큰 수영장의 수온은 29도로 항상 유지가 되고요. 자쿠지 풀도 있어서 아기와는 그곳에서 놀았어요.
여기가?
자쿠지 풀에 들어가니까 약간 노천탕에 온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호텔 내부로 가볼게요. 이곳이 호텔 로비입니다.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죠? 2층으로 올라가서 내려다보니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로비에서 체크인을 하고 방으로 갑니다. 방 구경을 해볼까요?
뭐지?
킹 침대가 한 개 있었던 방이었는데요.
짐 벌써 갖다 놨네?
밖으로 보이는 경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우와.
객실이 굉장히 넓은 편이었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나 여기가 어디야?
야경이 어떨지 궁금했는데요. 정말 예뻤습니다. 이곳은 화장실인데요. 골드빛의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웠어요. 욕조도 있고요.
고급져. 역시 고급스럽구만. 근데 executive랑 여기랑 차이는 뭐야?
변기와 샤워 부스는 이렇게 따로 분리되어 있었어요. 아기를 위해서 kids amenity도 마련되어 있었어요. 존슨즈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건 아기 칫솔과 치약이었습니다.
네가 넣어달라며.
아기 침대도 제공되니까 참고하세요. Executive room을 예약한 이유는 바로 라운지 이용 혜택 때문이었어요. JW 메리어트 Executive 라운지는 아이도 입장이 가능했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해외 여러 나라를 다녀봐도 Executive 라운지에 아이가 입장이 가능한 곳은 많지가 않습니다. 아침에는 이곳에서 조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JW 메리어트 호텔 메인 뷔페보다는 종류가 좀 적은 편이지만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조금 여유롭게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어요. 점심에는 샌드위치와 과일, 쿠키, 케이크 등 간단한 애프터눈 티가 제공이 되고요. 저녁에는 이렇게 술과 음료가 제공이 됩니다. 원하는 만큼 가져다 먹을 수 있으니까 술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네요. 저녁 식사를 해결할 수 있을 음식들이 이렇게 뷔페식으로 차려집니다. 음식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 주문하면 즉석에서 조리해주는 쌀국수와 파스타, 그리고 딤섬까지 있었습니다. 특히 저 양갈비 스테이크는 정말 맛있었어요.
커피와 각종 티, 그리고 간단한 쿠키와 과일은 항상 제공이 됩니다. 커피 마시고 싶을 때마다 들러서 아이스 커피도 마시고 따뜻한 아메리카노도 마시고 하니까 커피값도 굳고 괜찮더라고요.
Excuse me? Can I have one iced coffee? Yeah, there. Thank you. Yes, one. Thank you.
냉장고에 생수와 음료수도 언제든지 꺼내 먹을 수 있습니다. Executive room이 일반적인 룸보다 약 1박에 6만원 정도 더 비쌉니다. 근데 보통 마카오의 외식 물가를 생각해보면 이게 그렇게 비싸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저희가 성인 2명이서 점심 같은 경우 배부르게 먹으니까 약 5만원 정도가 나왔거든요.
W. I like.
근데 이 executive room에서 점심과 저녁까지 해결할 수 있으니까 가성비가 꽤 괜찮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JW 메리어트 마카오 호텔 리뷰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워터파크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executive 라운지 혜택을 잘 이용한다면 예상외로 가성비 좋은 호캉스를 즐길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아이와 함께하는 해외여행지로 마카오 호캉스 추천하는 이유랍니다. 자, 마카오 여행 정보를 담은 영상들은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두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